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오늘의 단폴이 별 팔 점 오 개였죠. 가스 마인승, 그 다음에 메인 주력이 연홍 삼성승과 그 다음에 남배 오버. 근데 남배 오버가 어, 결국 딱 일 점이었죠. 그 정성규, 정성규 그 서브 범실 해준 거, 그게 진짜 컸었고, 그죠? 음. 그 다음에 오전에 이제 새벽에 유로리그 돌아보면 결국 방장이 좋아 보였다고 해서 에페시스, 그 다음에 이 바르셀로나 경기 똥밴데 이거 마엔으로 안 가고 언더가 좋아 보인다. 그죠? 그 다음에 바스코니아 결국 실력 차이가 난다고 했죠. 마엔승과 오버를 봤는데 조합을 어떻게 짰냐면 주가 에페시스, 그 다음에 바스코니아 경기 오버, 이거 미적 부 바스코니아 마엔승, 그 다음에 바르셀로나 경기 언더 별 오 점 오 개 적중.
갬블대마왕님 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그래서 그 어제 오후 경기하고 그 다음에 오늘 새벽 경기 요렇게 했을 때, 어, 전부 전체적으로, 음, 수익이 좀 많이 났어야 되는데, 어, 읽지 않는 하루였다. 그죠? 음. 읽지 않는 하루였다. 그래서 그 방장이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유로리그 여러분들아 지금 싹 다 파악이 끝났어. 어. 그래서 지금 유로리그 다음 턴 유로, 유로리그 있잖아. 다음 주 이제 또 유로리그 오잖아. 다음 주에. 다음 주 유로리그는 확실히, 어, 금액을 이제 확 올려갈 수 있을 것 같아. 음. 오케이? 유로리그가 보면 우리가 계속 베팅을 하면서 꼭 한 경기씩만 부러져. 보면. 오늘도 결국 이거였잖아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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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오버 안 난 거. 근데 어차피 일 쿼터 보면서 쎄 하긴 하더라. 그자. 자, 그러면 오늘 느바 우째 보면 우리가 <clears throat> 십이월 달에, 어, 어, 우리 타, 타이탄씨, 우리 에더볼류도 스물두 개나 또 감사합니다.
엔에스엘엠 케이제이치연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우리가 십이월 달에, 어, 한 번도 지금 강승부를 간 적이 없잖아. 어, 근데 원래 우리가 강승부 갈라 했던 타이밍도 좀 놓치던, 놓치던 것도 있고.
케이젠제이오사오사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뭐 결장자도 아직 다 안 나온 상태지만 이 결장자 이슈도 좀 많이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각 팀들이 한 경기를 이제 어제 몇 경기가 없기 때문에 다 한 하루 다 하루 좀 쉬었고, 그래서 오늘 딱 그 나온 이 반찬들이 좋아. 음, 그래서 오늘 오전 느바 필승합시다. 자, 가보입시다. 자, 첫 번째 경기 와싱하고 인디 경기. 음.
토니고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자, 이 경기는 지금 우째 돌아가고 있느냐?
일단 와신 같은 경우에는 포르징기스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윌 바튼하고 빌이 빠져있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인디애나 결국 터너가 지티디에 걸려있죠. 그리고 이 잭슨이 나와주면 좋은데 일단 뭐 잭슨은 지티디에 걸려있는 상황. 그러면 지금 양 팀이 어 최근 경기를 봤을 때 어떤 상황이냐면, 이 인디 같은 경우에는 서부 원정 장주를 치르고 드디어 이제 홈에 돌아왔죠. 그죠? 그래서 당연히 인디애나라는 팀이 이 서부 원정 장출이 힘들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.
홍마이님 이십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그러면서 당연히 승보다 패가 더 훨씬 많았었고, 그 다음에 이 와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경기를 봤을 때 어째 되고 있다? 이 장, 작년 맨키로가 아니고 이 와싱턴의 특성으로 뭐가 수비가 완전히 개판, 어, 그냥 개판 수준이 아니고 말도 안 되는 수비 조직력. 어. 그러면 이런 상황일 때 지금 터너가 이게 나오는 게 중요하긴 하잖아. 근데 터너가 안 나오더라도 이 경기는 공식대로 가는 게 맞아. 그게 무슨 말이야? 어, 인디가 완정에서의 이제 그 일정적인 부분들 강팀들하고 상대하고 다시 홈으로 돌아온 상황 속에서 빌이 빠졌다, 윌 바튼이 빠졌다. 결국 주전에서의 득점 스코어, 그 다음에 벤치 구간에서 득점 스코어 원, 투가 지금 빠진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인디 승과 그 다음에 뭘로 가자? 오버로 갑시다. 됐죠? 그 다음에 자, 토론토하고 올랜도. 일단 이 토론토 같은 경우에도 오늘 큰 뭐 결장자는 없어. 어, 뭐 이 고메즈하고 아치우라 놓으면 좋겠지만 어, 경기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다.
샤샤샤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그 다음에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볼 때 이 카터 주니어하고 해리스하고 아이작하고 그 다음에 석스 이렇게 들어와 보면 진짜 멤버가 좋아. 그리고 이제 올랜도가 어떤 상황이냐면 펄츠가 돌아와 가지고 간만에 이십 점 이상 박는 경기도 나왔죠. 그죠? 그래서 지금 이 올랜도의 이 멤버 구성을 봤을 때 확실히 어, 주전이든 벤치든 경기를 할 수 있는 구성이 나와 있는 상황이야. 그래서 만약에 이 경기가 토론토 홈이었다면 우리는 이 토론토 쪽으로 봐도 되는데 이 토론토의 이 일 점 이라는 배당이 전혀 메리트가 없다는 거야. 어제도 우리가 오 경기를 분석하면서 뭐라고 얘기해? 도공의 이 일 점 이 어, 메리트가 없다. 근데 결국 이겼으니까 뭐 상관은 없잖아. 그죠? 근데 오늘 우리는 이 경기를 뭘로 보는 게 맞다? 결국 이 칠 점 오라는 이 프렌 자체가 어, 상당히 좋은 기준점. 음. 그래서 우리는 이거 뭘로 가자? 올랜도 프렌으로 갑시다.
그 다음에 자, 뉴욕하고 사람 샬럿.
행운탑둥이 하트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일단 지금 이 사람 샬럿, 음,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, 어, 빠진 자원들이 너무 많죠. 그죠? 그래서 지난번 이제 브룩전 같은 경우를 봤을 때 그 있는 자원들 있잖아. 뭐 우브레 주니어, 그 다음에 로지어, 그 다음에 맥다니엘스, 뭐 이런 애들이 밥값을 해준 거는 사실이지만 냉정하게 지금 현 이 샬럿의 벤치를 봤을 때, 어, 끔찍하다. 끔찍하다. 반대로 뉴욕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음, 오늘 딱히 큰 결장자가 전혀 없는 상황. 그러면 주전과 벤치의 이 멤버 구성이 딱 잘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야. 근데 문제는 이게 뉴욕이 홈이 아니고 원정이라는 점을 절대 우리가 무시를 못 하잖아. 근데 뉴욕이라는 팀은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도 그렇지만 원정에서 반타작은 하거든요. 반타작은. 그러면 이게 일 점 사칠이라는 이 배당을 생각했을 때 나쁘지 않는 배당이긴 한데 우리는 이거를 뭘로 가자? 이 뉴욕 승을 가지 말고, 어, 기준점 대비했을 때 결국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왜? 어, 샬럿 경기가 호, 어, 홈이라고 해가지고 올 시즌 막 홈에서 막 삼 점 쇼가 나오고 이런 경기 흐름은 아닌데 뉴욕이라는 팀이 수비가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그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. 그거 생각했을 때 기준점이 좀 낮아. 어, 그래서 이거 뭘로 가자?
세링꽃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뉴욕 경기 오버로 갑시다. 그 다음에 자, 세크하고 클불. 요거는 일단 지금 이거 건드릴 수가 없죠, 상식적으로. 왜? 어, 팍스가 안 놓은 거, 안 놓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뭐 상관은 없다 치지만, 누가 미첼이 지금 지티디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너무너무너무 크다. 그죠? 음, 왜? 실질적으로 클불의 에이스는 올 시즌 누구다? 미첼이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우리가 건드릴 수가 없다. 음, 그래서 놔둬놓읍시다.
꿀물청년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아직 그 결장자가 안 나왔기 때문에. 자, 이 경기. 음, 브룩하고 애틀. 브룩 확실히 어, 시즌 초반에 그 브룩하고 지금의 브룩은 다른 팀이야. 그래서 어제 아래 우리가 브룩 이거 그 주력 갔을 때 보스턴전, 그죠? 끔찍한 끔찍하긴 했는데 했는데 이 지금 애틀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야? 지난 경기 이제 머레이가 부상을 당하면서 한 이 주 정도 어, 보기 힘들다.
또한 기존의 결장자 콜린스가 빠져있다. 그 다음에 헌터도 지금 지티디에 걸려있는 상황. 그러면 지금 이 애틀의 멤버 구성을 봤을 때 영과 카펠라 그리고 보그단, 보그단도 이제 복귀한 지가 좀 됐죠. 그래서 요까지는 밥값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고, 이 그리핀이라는 친구가 이 애틀에서 이 에너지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이 신인 중에 한 명이잖아. 근데 그게 끝이야.
김태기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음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애틀도 어떤 상황이 발생하고 있냐면 기본적으로 이 빠진 자원들이 많다 보니까 뭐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고, 그리고 벤치 구간에서의 골을 확실히 넣을 수 있는 자원들이, 자원들이 확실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, 그래서 전형적으로 이 경기는 브룩이 학살할 수 있는 게임 됐죠.
콩.
그래서 우리는 브룩승과 브룩 마인승을 갑시다. 그래서 내가 볼 때 오늘 이 브룩 경기는 변수가 없다 이거. 브룩승 일반승 같은 경우에. 자, 그 다음에 이 경기 필라고 레이커스. 딱 필라가 아쉬운 게 지난 경기 딱 휴스턴하고 이 차 연장 가가지고 쳐 발리고, 어? 발리고 어, 클렉스턴 결장 떴어? 잠깐 확인해 볼게요. 근데 어차피 뭐 클렉스턴 떴는데 떴다 하더라도 어, 클렉스턴이 받아먹는 거 잘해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수비에서 잘해주고 있고, 블락에서 잘해주고 있긴 한데, 어, 그 변동 없이 우리가 이거 그냥 그대로 브룩승과 브룩 마인승 갑시다. 어, 오케이. 어, 변동 없이. 오케이. 음, 됐죠. 자, 필라가 근데 그때의 충격 패배 이후 하필 또 푹 쉬었죠. 아, 그게 좀 속상하긴 하다. 그 다음에 레이커스. 다들 아시다시피 레이커스 미친 상승세였는데 뭐 때문에 지난 경기 갈매기가 나왔다가 다른 부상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방장처럼 감기 때문에 일 쿼터 뛰다가 어, 거기서 그냥 심하이 돼버리면서 레이커스가 힘이 빠진 거는 사실이죠. 근데 그거 말고는 지금 레이커스가 실질적으로 지금 풀멤버잖아. 음. 그러면 현 지금 레이커스의 경기력을 봤을 때 그 완정이긴 하나 그 어떠한 팀들을 만나더라도 어, 밀릴 게 전혀 없는 상황. 대신에 또 뭐 레이커스가 올 시즌, 시즌 초반부터 지금까지 수비는 여전히 개판. 근데 시즌 초반보다 지금은 달라진 게 결국 화력이 붙은 상황. 자, 그러면 요거 여러분들아, 오늘 전체적으로 방장이 오버 쪽으로 좀 많이 보긴 한데 이 경기도 이 기준점 대비했을 때 음, 몇 점이냐면 지금 이백이십사 점 오. 아, 근데 또 결국 해외 기준점이 삼 점이 올랐기 때문에 어, 오전에 또 기준점이 배트맨 기준점이 가만 놔둘 수는 없겠죠. 한 이 점에서 삼 점 정도 또 오르, 오르겠죠. 어, 근데도 진짜 오버가 좋아 보이는 경기 됐죠. 우리 이거 뭐만 가자? 레이커스 경기 오버만 갑시다. 됐죠? 그 다음에 자, 디트하고 멤피. 요 경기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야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기본 베이스로 베이스로 당연히 멤피가 유리하지. 어, 뭐 상성이라는 부분들도 있고, 왜 디트라는 팀이 골밑이 좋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멤피라는 팀은 상대방의 골밑에 따라서 경기력이 왔다 갔다 하잖아. 워낙 이 멤피스가 공격하는 데 있어서 림 어택이 많은 팀이다 보니까. 근데 지금 디트라는 팀이 한 이 주 전에도 내가 방장이 계속 강조를 했었지만 어떤 팀이다? 결국 주전들이 막 좋다 이런 걸 떠나서 뭐가 좋다? 벤치 구간이 너무 좋아. 어. 그래서 지금 디트가 최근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딱 그냥 한 가지야. 뭐 주전들이 좋은 게 아니고, 주전들 같은 경우는 뭐 헤이즈라든지 아이비라든지 이런 얼라들, 뭐 보그, 어, 뭐 보그단하고 뭐 베글리하고 스튜어트 있지만서도 이런 헤이즈라든지 아이비 이런 애들이 다 수비가 안 되잖아. 근데 이 벤치 구간들이 너무 좋다는 거야. 왜? 벤치 구간에서 짬 있는 우리 벅스라든지 그 다음에 뭐 <coughs> 다시 복귀한 베이라든지 얼라 두렌이라든지 그 다음에 뉴욕산 뭐 녹스라든지 이런 친구들이. 그러면 오늘 경기에서 이 멤피라는 팀이 작년과 가장 달라진 이 부분들이 뭐다? 벤치의 depth가 확실히 떨어진 상황이라면 이 경기 우리 작년에 그 디트의 그 프렌 장줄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요것도 뭘로 가자? 무려 프렌이 구 점 오잖아. 어, 이거 끝까지 이 구 점 오라는 프렌 기준점이 좋아 보이는 경기다. 오케이? 그래서 이거 뭘로 가자? 디트 프렌승으로 갑시다. 됐죠? 그 다음에 자, 뉴욕하고 피닉스. 물 한 잔 먹고요. 아, 딴 거 없죠? 피닉스 뭐다? 지난 경기 폴이 복귀를 했다. 하지만 but 큰 효과는 없었다. 그리고 피닉스가 일단 홈이 아니고 원정이다. 어, 골스랑 똑같이 올 시즌 이 피닉스가 문제점이 뭐다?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확실히 차이가 난다. 어.
완정에서 피닉스가 승률 오 할도 안 되고 있는 팀이 피닉스. 반대로 오늘 뉴욕이 이 잉그램이 빠지는 것도 있고 뭐 존슨도 빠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최근에 이 뉴욕 경기를 봤을 때 어떻게 이 머피라는 친구가 그 잉그램 공백을 전부 다 메꿔줄 수는 없잖아. 근데도 잘 메꿔주고 있죠. 근데 머피 말고도 기본적으로 뭐 자이언, 건강한 자이언, 그 다음에 또 뭐 골밑에서는 발렌슈나스, 그리고 나머지 애들이 있잖아.
코코 삼오육오 님 별풍선 열 개 달콤해.
뭐 알바라도가 잘, 잘했던 날도 있었고, 알바라도가 미쳐가지고 뭐 이십 점 이상 박는 날도 있었고, 근데 그걸 떠나더라도 그레이엄이라든지 뭐 마샬이라든지 뭐 머피 삼세 이런 애들이 전부 다 depth가 좋아요. 어, 이 뉴욕이라는 팀이. 그러면 자, 오늘도 이 피닉스 입장에서 어떤 상황은 놓여져 있다? 쉽게 말해서 이 피닉스라는 팀이 연패를 잘 안 당하는, 안 당하는 팀 중에 하나잖아. 근 몇 년 동안. 근데 지금 피닉스가 몇 연패고 여러분들아. 그 댈러스한테 져, 그 다음에 어제 아래 홈에서 보스턴한테 그냥 쳐발려. 그리고 오늘까지 져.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일정이 하필 내일 모레 또 어떻게 한다? 뉴욕하고 뉴욕 홈에서 피닉스하고 또다시 붙는 매치업이거든. 그러면 이거 시나리오를 썼을 때 딱 어떤 게 좋아 보이냐면, 오늘은 뉴욕이 이기고 그 다음에 다음 턴은 피닉스가 이기고, 요런 그림이 맞지 않나.
스팸맨님 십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? 뉴욕 승으로 갑시다. 음, 됐죠? 근데 뭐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 뭐 어려운 경기이긴 하잖아. 그죠? 그 다음에 자, 유타하고 미네소타. 일단 음, 이 미네소타 간만에 누가 누구의 활약이 컸다? 어, 고베어. 아니 분석이 아니고 이 씨발 이승 마해영 씨야. 분석은 다 했잖아. 뭐라고? 애초에 이 피닉스라는 팀이 완정에서의 성적들, 그 다음에 지금 잉그램이 빠져있지만 뭐 나머지 이 뉴욕의 depth가 좋은 상황들, 어 근데 일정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시나리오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. 어. 어떻게 보면 <laughs> 여러분들아, 방장이 항상 하는 말이지만, 어, 이 프로토파는 뭐다? 그냥 결과론이야.
밑줄 캐치 밑줄님 별풍선 천사 개 달콤해.
어, 잠깐만!
콩.
<coughs> 아이고야, 우리 캐치 형 어서 오시고. 아이고야, 또 이렇게 또 방장 오랜만에 또 방송한다고 이렇게 또 의리 있는 우리 캐치 형, 어, 우리 캐치 형 따랑해. 우리 또 항상 감사합니다.
아니 그러니까 어제 여러분들아 월드컵 봐봐라. 그냥 네덜란드 무 그게 뭐 분석을 해서 뭐 방장이 무라고 이야기한 거가 그냥 찍은 거 아니야. 근데 찍었는데 들어왔잖아. 그러면 그냥 분석이 맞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느바든 야구든 뭐 국내 경기든 한 경기 가지고 한 시간 이빠이 떠들어도 부러지면 그게 뭐 틀린 거고 그런 거잖아.
히어로니 일오칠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.
맞잖아. 그러니까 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. 이 마애형아. 저 새끼 저거 어제도 개 족같은 소리 하더만. 저 새끼 뭔데 정말. 방장이 씨발 한 번 두 번 봐주면 좀 조용히 쳐 있으면 되는데 꼭 미친 인간들이 한 번 봐주면 에? 방장 나랑 좀 친한 것 같은데 계속 좀 나는 좀 봐주는 것 같은데 예라 이씨. 조용해라 좀 제발 좀. 아 진짜 징글징글하다 진짜. 자, 이 유타하고 이 미네소타, 음, 이 미네소타라는 팀이 결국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듯이 타운스가 빠져있지만 어떤 상황이다?
비제이 와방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.
어, 둘이의 공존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보다 한두 명씩 빠졌을 때 더 잘했다고 했잖아. 근데 이제 미네소타가 백 년 만에 고베어가 간만에, 아, 이 새끼 이거 정신 나간 새끼 아니야, 이 새끼 이거. 정신 나간 새끼 저거. 꼭 지랄 발광을 해요, 여러분들아. 아침부터 들어와가지고 참 씨발 부지런하다 부지런해. 어. 왜 이렇게 씨발 부지런하노? 어? 밤새도록 씨발 어? 월드컵 쳐보고 아침부터 쳐 들어와가지고 저런 인간들은 어떻게 한 줄 알아? 또 다른 방 가서 또 어그로 끌고 또 지랄지랄 하는 거야. 아, 끔찍하다 진짜. 어. 자, 그래서 이 미네소타가 여러분들아, 음, 어, 고베어의 활약이 있었다. 어, 활약이 있었다. 근데 문제는 어제 아래에 이 유타하고 골스 무슨 일이 벌어졌다? 어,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잖아. 그죠? 어. 골스가 그렇게 리드하다가 말도 안 되는 그 스틸에 이은 그 예전에 그 보스턴이 그 어디 경기였더라? 하여튼 그때 스틸에서 넣, 넣었던 것처럼 똑같이. 그죠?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누가 복귀, 복귀하냐면 콘리가 드디어 복귀를 하거든요. 콘리가. 근데 누가 또 지금 지티디에 걸려있는 거는 아쉽다. 실질적으로 올 시즌 유타의 에이스는 누구다? 마카렌이죠. 드디어 이제 깨어나버린 마카렌. 그죠? 근데 이 유타가 시즌 초반에 음, 상승세 이끄는 데 있어가지고 이 콘리의 역할이 여러분들아 엄청 중요해. 왜 중요하냐면 콘리가 어, 득점에 있어가지고 막 이십 점 이상 받고 이렇게는 이제 못하잖아. 나이를 먹어서. 근데 아직도 뭐가 유효하냐면 앞선에서의 수비 하나만큼은 정말 정말 좋은 상황이라는 거지. 그러면 우리가 이 마카렌이 출전하느냐 못하느냐 요게 좀 거슬리긴 하고 중요, 진짜 중요하긴 한데도, 한데도 이거 우리 뭘로 가자? 유타 승과 유타 마엔승으로 갑시다. 아시겠죠? 그만큼 이 유타의 원정은 어렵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난 경기의 그 말도 안 되는 그 역전승 분위기가 다시 한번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경기 됐죠? 그 다음에 자, 라스트 게임. 이 경기 상당히 재밌겠다. 일단 그죠? 왜? 달라스 최근에 경기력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올라왔다. 그 중심에 있어가지고는 돈치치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이 플러스 뭐 벤치에 있는 하드웨이 주니어가 아니고 주전으로 올라온 하드웨이 주니어.
부대부대찌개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그러니까 돈치치가 두 명 끌고 가다가 빼주면 하드웨이 주니어가 삼 점을 이렇게 많이 받고 있다. 그 다음에 이 밀워키 소리 소문 없이 뭐 쿤보가 미친 맹활약. 어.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활약을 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진짜 다들 미쳐있는 상황이야. 그러면 자 보자. 우리가 이, 기-, 이 경기가 음, 댈러스의 홈, 음, 댈러스의 홈은 뭐다? 그냥 그 어떠한 팀들이 오더라도 다 잡을 수 있는 게 댈러스의 홈. 그 다음에 이 밀워키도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다? 어, 결국 다시 한번 레이커스전에 한번 물리고 나서 계속 연승을 타고 있는 상황이다. 그래서 둘 다 지금 페이스가 좋은 상황 속에서 이게 댈러스의 홈이다. 그 다음에 밀워키가 작년 맨키로 그 삼 점 수비를 안 하는 팀이 아니고 수비를 하는 팀이긴 하나, 하나 이 경기도 결국 우리는 뭐가 좋아 보이는 경기다? 어, 승패로 접근하기보다는 오버가 좋아 보이는 경기. 오케이? 그래서 전체적으로 방장이 언더를 또 좋아하긴 하는데 오늘은 오버가 다 좋아 보이는 경기다. 그래서 이거 뭘로 가자? 밀워키 경기 어, 오버. 요렇게만 갑시다. 음, 됐나요? 뭐 결장도 아직 넣은 거 있나? 음, 다시 넣은 거 없고. 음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아까 다들 이, 다 분석하면서 이야기를 했잖아. 어, 뭐 정리할 것도 없고 뭐, 어, 느바 딱 주력과 메인 부주력 둘 다 좋아 보이거든. 그래서 아까 다 이야기를 했었잖아, 여러분들아. 좋아 보이는 경기들. <coughs> 이거 좋아 보이고, 이거 좋아 보이고, 이거 좋아 보이고, 요거 좋아 보이고, 이거 좋아 보이고. 어, 여기서 이제 메인 원, 투로 나가겠지. 어, 됐나요? 오케이? 질문 있나요? 음. 질문!
댈러스 경기 승패 굳이, 아, 너무 어렵다. 음, 너무너무 어렵다. 어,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그거는 진짜 그냥 찍기야, 찍기. 어, 찍기야. 어, 유타, 어, 유타 좋아 보이네. 그, 그 마카렌이 안 나오더라도, 마카렌이 안 나오더라도. 근데 왠, 왠지가 아니고 마카렌이 이거 나올 확률이 좀 높다 이거. 어, 디트프렌 그 작년 후반기 때의 신앙인데 지금은 아까도 우리 분석하면서 이야기했듯이 구 점 오라는 이 기준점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. 근데 이제 물론 이 멤피의 이 림 어택에 또 찢겨 나갈 수도 있거든. 왜? 디트라는 팀이 이 베글리 삼 세라는 친구가 원래 세크에 있었잖아. 어? 근데 이 친구가 정통 또 센터는 또 아니야. 그리고 뭐가 부족하냐면 수비가 더럽게 안 좋아. 원래부터가. 어. 그래서 오늘 이 또 자모란트하고 이쪽에 브룩스하고 다 찍힐 수 있는 확률이 있단 말이야. 그렇다 보니까 구 점 오를 줬겠지. 근데 또 아까도 얘기했듯이 주전들이 점수 칠 점 해주면 벤치 구간에서 계속 따라잡는 요런 그림이 그려지는 게임이다. 음. 이해돼요? 음. 질문 없어요? <coughs> 질문 없어요? 음. 자, 이제 뭐 별다른 질문 없는 것 같고, 야, 우리 딱 십이월 달에 어, 좀 어수선했잖아. 어, 방, 방, 아니, 중계방송은 없고, 느바 중계방송 하고 싶어도 없잖아. 어, 이 어수선했잖아. 막 아프고 막 그래가지고. 근데 이 다시 돌아와서, 어, 전체적으로 우리가 잘 들어오고 있다. 어, 그래서 딱 오늘 이 첫 십이월 달에 이 강승부를 딱 먹고 들어가는 거 하고 못 먹고 들어가는 거 하고 이번 주말에 딱 차이가 나거든. 그게 방장의 시나리오는 뭐냐면 오늘 오후 경기는 강승부 갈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은 없어. 근데 내일 이 오후 경기들은 또 강승부 갈 수 있는 게임들이 나와져 있거든. 그래서 이 오늘 이 느바가 들어오는 거하고 안 들어오는 거하고 우리 베팅하는 데 있어서 정말 이 플랜이 또 달라지잖아. 그래서 오늘 우리 오전 느바 필승 좀 하입시다. 오케이?
엔젤과 데빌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됐죠? 어, 다들 건승하시고 저는 정상적으로 그 오후 경기 열한 시 반에서 열두 시 사이에 오겠습니다.
삼프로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.
클불 미첼 놓으면 미첼 클불 쪽으로 가는 게 맞지. 음. 음, 미첼 놓으면. 근데 솔직히 그 경기도 좀 어렵다. 음.
오케이! 여기까지. 아, 우리 캐청도 어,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하고, 랄필라 어, 그래 아까 말했잖아. 이거 오바 좋아 보인다니까.
마지막 카츠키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.
이거 이야기 했잖아 여러분들아. 어, 이 오바 좋아 보이는 오바야. 음, 오바 좋아 보인다 했잖아. 여기까지. 음, 오케이. 어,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나중에 느바 딱 경기 더 결과 다 끝나고 기분 좋게 오후 경기 딱 만날 수 있도록 그런 그림 그려봅시다. 됐죠? 안녕. 밥 먹고 가세요. 홍!